자, 세 꼭지점으로 하는 외심. 이거는 점과 점 사이의 거리를 가지고도 나올 수 있고, 또 외심을 찾는 방법을 생각하면 세 변의 수직 이등분선의 교점을 생각할 수도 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 두 개에 대한 수직 이등분선, 중점 찾고 AB 기울기의 그 역수 부호 바꾼 거, 뭐 그런 식으로 해서 찾을 수 있는데, 찾아보니까 엄청 숫자가 더러워. 어떻게든 더러워. 그래서 영어 침착하게 외심 P라고 하는 것을 x, y라고 둘게요. 그럼 PA 길이나 PB 길이나 PC 길이는 외접원의 반지름으로서 같을 수밖에 없다. 그러면 제곱, 제곱, 제곱에도 같을 수밖에 없다. 그러면 x 더하기 1 전체 제곱 더하기 y 빼기 1 전체 제곱 이나 b x 더하기 2 전체 제곱 더하기 y 더하기 1 전체 제곱 이나 c쪽 x 빼기 5 전체 제곱 더하기 y 빼기 4 전체 제곱 이나 같을 수밖에 없다. 그러면 여기에 x제곱, y제곱, x제곱, y제곱, x제곱, y제곱이 다 공통으로 있으니까 그거는 다 없앱시다. 그거를 다 없애고 나면 2x 이쪽에 빼기 2y 1, 1 플러스 2는 여기는 4x 이쪽에 플러스 2y 4, 1 그래서 플러스 5는 여기서 마이너스 10x 여기서 마이너스 8y 25, 16이니까 더하기 41 이렇게 정리가 되겠죠. 그래서 얘 둘이 정리를 해보자. 자, 넘기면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4y는 3 이렇게 한 개 만들 수 있겠고, 이쪽 두 개를 생각해서 14x 넘으면 플러스 10y는 36을 생각할 수 있겠고, 그럼 7x 더하기 5y는 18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다가 7을 곱해주자. 마이너스 14x 마이너스 28y는 21. 2를 곱해주면 14x 더하기 10y는 36. 더하자. 그러면 마이너스 18y는 57이가 57. 그래서 3의 배수네. 그래서 y는 마이너스 6분의 3 나누면 19 이렇게 나오게 돼요. 그러면 x값은 인대심을 가지고 2x는 얘가 넘어갔다. 넘어가면 마이너스 4y 빼기 3이죠. 그럼 x는 마이너스 2y 빼기 2분의 3이란 말이야. 그러면 요거 적용하면 3, 그러니까 6분의 1 하자. 6분의 38 빼기 6분의 통분해서 9, 그럼 6분의 29, 뭐 이따구로 나오고. 이제 P 찾았다. 그러면 이제 AP, A가 마이너스 1,1, P라는 것이 6분의 29, 마이너스 6분의 19, 직선식을 구해야 되겠고 A를 지난다 하면 되겠지. 자, X가 6분의 35만큼 커지고 있어요. 그때 Y는 마이너스 6분의 25만큼 작아지고 있다 이 말이지. 기울기입니다. 그럼 6 날려주면 된다는 뜻이겠고, Y는 마이너스 7분의 5, A점을 지난다. X 더하기 1 더하기 1. 자, A 값을 구하래. 이거 6 넣으면 A가 나온다 이 말이지. 그래서 A는 6을 넣으면 7이니까 없어지고 마이너스 5 더하기 1. 이렇게.